우리 함께 말씀은 민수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아멘. 음, 오늘 본문 민수기 십칠 장은 이제 광야에서의 이제 사십 년의 그 생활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있었던 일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무려 광야에서 사십 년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변하지 않고요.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아서 여전히 원망이 끊이지 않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려 사백 년이나 종된 애굽에서 출애굽하게 하셨고요. 홍해를 가르셨고 광야에서 길을 내시고 물도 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이제 가나안을 그 목전에 둔 지금 상황에서도요. 지금껏 인도하신 그 하나님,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이제껏 앞서서 인도하신 하나님인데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일에 앞서 심부름한 모세와 아론인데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원망하는 거예요. 불평하는 거예요. 얼마나 그들에게 나라는 그 불신앙이 강한지요. 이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직접 증거를 보여주심으로 그 원망을 그치게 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 열두 지파의 각 수령들, 곧 족장들이죠. 그 족장들의 이름을 그들의 지팡이에 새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 증거궤 앞에 두라는 것입니다. 회막은 뭡니까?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 말씀하셨듯이 하나님과 만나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을 상징하죠. 그리고 증거궤는 뭡니까? 언약궤라고도 하죠. 그 안에는 이제 두 돌판이 들어있습니다. 십계명이죠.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선민으로서 언약을 체결하셨고요. 많은 율법들도 수여하셨고요. 특별히 이 두 돌판, 하나님의 언약을 주셨잖아요. 이 증거궤 앞에 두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그 언약적 체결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기에 하나님이 그들을 판단하시리니 그들에게 맡기라는 거죠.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택한 자의 그 지팡이, 그 막대기에는 싹이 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팡이는요, 그 막대기는요, 죽은 나무죠. 생명이 없습니다. 그곳에 싹이 나게 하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연적으로는 힘든 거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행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이 택한 자가 누구인지 확실하게 증거하시겠다는 것이죠. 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주권이죠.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그 직무, 사명을 맡기신 거예요. 그것을 위해 하나님이 부르신 것입니다. 교회 안이나 교회 밖이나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그 어떤 것도 이루어짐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이것을 늘 믿어야 돼요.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발걸음, 우리에게 처한 모든 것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또 뭡니까? 죽은 막대기에 싹이 나고 열매가 맺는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요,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죄로 인해서 단절되어서 죽은 막대기 같았으니까요. 생명이 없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사 예정하사 먼저 사랑하시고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그 죄값을 다 치르신 것이죠. 이 구원은요, 우리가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불가항력적 은혜라고 했어요. 왜 은혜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묻지도 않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내가 믿고 싶어서, 내가 안 믿고 싶어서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이 구원을 베푸신 줄 믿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완전하지 않아요. 우리는 악합니다. 연약해요. 우리는 완전한 죄인이었죠. 아무 소망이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 죽은 막대기 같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정말 이 암담한, 정말로 이 죄악이 가득 찬 이 세상 속에 우리를 남겨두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통해 이 생명의 싹이 나고 열매를 맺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 악함을 보면은요, 그것이 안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신 완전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아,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시겠구나. 우리는 그것을 믿으면서 오늘도 한 걸음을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완전한 새로운 삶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믿어질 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는 것이 믿어질 때 우리의 인생은 달라지는 것이죠. 우리의 오늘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앞길을 앞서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인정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원망이 그치고 우리에게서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넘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축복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보다 앞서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참 평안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리며 참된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하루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